이거 여러분들 좀 도와주세요. 어떤 걸 도와주시냐면, 원래 태국을 가려고 했는데 비행기표가 일반 그 니코니코석이 150만 원입니다.
ニコニコニー、あなたのハートにニコニコニー、笑顔届ける宿はニコニコ。あ、ダメダメダメ。ニコニーはみんなのもの。
그래가지고 일단은 태국을 못 가요. 그래서 베트남을 가려고 하는데, 유리 아시죠? 유리, 베트남 여자 유리. 그래서 유리한테 카톡을 했어요. 유리가 지금 얼마 베팅을 했냐면 1000만 동을 베팅했어요. 저번에는 600만 동에서 600만 동 줬거든요. 지금 환율 올라가지고 한 55만 원 정도 돼요. 55만 원 정도. 게스트는 출연할 수 있다고 하는데 하루 일당인데 7시간. 저번에 게스트로 초대 방송에 나왔을 때 여러분들 30만 원에 있다가 팁으로 10만 원 줬거든요. 40만 원 줬어요. 40만 원. 40만 원 줬어요. 제가 챙겨줬어요. 그리고 7시간 방송했잖아. 베트남에서 에이스인가봐. 핸드폰도 아이폰이야. 최신폰. 돈 맛을 좀 본 것 같아요. 유리는 나로 인해서 지 한 달 월급을 저한테 벌려고 하는 거거든요. 아, 이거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네. 응? 인도? 제가 라오스나 인도 가려고 했거든? 베트남에서도 렉이 너무 많이 걸려가지고 방송이 힘들었잖아, 여러분들. 인도는 무슨 인도예요. 이 불경기 옆 동네 완도나 가자. 너 맞을래 한대 개새끼야? 이 새끼야. 수리남은 비행기표가 너무 비싸다. 일단은 비행기를 한 30시간 타야 돼. 어디 찍고 한번 가야 되기 때문에 힘들어. 그리고 수리남은 힘들어요. 응? 유리한테 솔직히 안 빠졌습니다. 네. 왜 유리한테 안 빠졌냐면 유리 코털이 있어. 코털. 코털 존나 길어. 내가 봤거든. 정 떨어졌어. 코털을 애들은, 베트남 애들은 안 자르나 봐. 코털 존나 길어. 거점 이수시계, 이수시계. 멕시코 가시지에 한국 올 때 불알 두 짝 겨우 들고 온답니다, 형님. 멕시코 비싸. 형님 남해 독일마을 독일이라고 하시고 방송하시지에 맥주 축제도 하고 끌어보네. <laughs> 유리 별로예요. 예. 그 50만원, 그 1000만 동 주라는 거에 정내임이 좀 떨어졌어요. 아, 근데 이거 한번 뭐 주면 모를까. 주지도 않으면서 쌍년이 50만 달라고, 진짜로. 형님, 컨텐츠 생각났습니다. 중국이라 하고 인천 차이나타운 가서 코로나 감기약 기부 어떠신가요? 끌어보네. 로이야, 1000만 동이면 비키니 방송까지 하고 뽕 뽑아야지 하는데 존나게 좀 뭐라 해야지? 그런 게 있어요. 좀 그런 게 있어. 비싼 척 존나게 해요. 어? 좀 짜증납니다. 짜증나. 마인드가 별로야. 가갖고 뭐 새로운 사람도 찾아도 되고. 선물? 야, 그때 방송 안 봤냐? 그 유리 내가 그 짝퉁시장 데리고 가니까 사준다고 하니까 짝퉁은 싫다고, 진 백화점 좋다고.
어? 얘들도 짝퉁 싫어해. 그냥 완전 걔 싫어해. 완전 김치련이야, 김치련. 자기가 엄청 무슨 베트남에서 외국 저기 연예인이라 생각해. 형님, 그럼 북한을 언제 가나요 하는데, 아니 북한을 어떻게 가는 거예요 도대체? <laughs> 어? 아니 북한을 어떻게 갈까? 그러면 북한 갈라니까 네가 망이 맞춰봐. 갈게. 북한 가는 방송 해볼게.
뭐 없나 뭐 뭐 뭐 뭐 없나.